챔피언을 소개합니다.
나한테 다가올 땐 조심하는 게 좋아. 난 차원이 다르거든.
내가 점프 마스터야. 따라와.
아, 또, 또 나야? 어, 아, 에너지뱅크 너무 빡센데? 너무 빡세. 아, 여긴 아닌가? 아이씨, 왜, 드래프트 포인트에 내린 사람 없나?
강화한다.
내리는 사람이 <laughs> 이쪽에 가겠습니다. 아예 없는 건, 곳으로 가는 건 또 좀 아닌 것 같아서 결국 어쩔 수 없이 에너지뱅크네. 이번엔 근데 좀 적게 내렸어. 이번엔 많이 적게 내려가지고 괜찮아.
알립니다.
어,
적과 마주쳤다.
카운트다운
오, 아, 이거 발견했네.
실드. 당당히 일어서 오. 내가
아이, 막 퓨즈 개, 개자식.
치유 드론을 보내.
아이, 퓨즈 이 새끼, 진짜.
알립니다. 올라온 상태입니다.
뭐야? 아! 가 아니라.
썼어. 다들 잘했어.
아!
적과 마주쳤다. 이리 와서 인사해.
아, 어떡해.
아니야. 잠시만.
야, 템, 템이 없어. 좆됐다, 야. 아, 이 그지 같은, 그지 같은 맵 괜히 왔다. 그, 내, 이럴, 이럴 줄 알긴 했지만, 아, 미, 너무 심하게 밀려 들어온다.
새로운 킬 리더다. 잘 지켜봐.
어어.
간만에 좀 달려볼래.
아, 미친놈.
치료 중. 잠시만.
템도 없는데?
실드 충전 중.
이쪽에 저, 계속 싸우는 건 의미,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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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또, 어, 다시 돌아와야 될 것, 아우, 야.
Oh shit.
아, 오케이. 다행이다.
제 당당히 일어서 오. 내가 계속 응원할게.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어, 이쪽인 것 같아. 이쪽인 것 같아. 어, 예. 좀 때려캐야 될 것 같은데요?
업그레이드 했어. 이제 놀아보자고. 실드 충전 중.
어, 양각이야. 어떡해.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아, 아까운데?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장전 중.
테르밋 수류탄 먹어라.
장전 중.
어? 어?
나한테 도전한 거야.
어? 아, 망했다. 큰일 났다.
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나를 좋아해서 다행인 줄 알아.
어이!
공격받고 있어.
이번에만 공짜로 살려주는 거라고.
이봐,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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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놈 해치웠고.
나 좀 도와줘봐.
증폭
정말 에이제이체가 항상 널 지켜줄 거야.
링이 가깝다. 일 분이면 충분해.
어, 가야 된대?
빨리 빨리. 이봐, 공격받고 있어. 이제 다 해치웠네. 잘했어, 친구들. 두 군데만 잡으면 우승이야, 친구들.
사십오 초 뒤에 링이 닫힌다. 가까우니까
왜, 왜? 야, 또 오지 마, 미친놈아.
어떻게 하든 난 좋아.
이리 와서 인사해.
좋았어. 바로 이거야.
링이 멀지 않아.
어이, 나, 나 개똥 쌀 뻔했네?
시간은 삼십 초 남았어.
저쪽을 살펴보자.
<laughs> 최고 레벨이야.
꼴주네이터다.
나 대단한데?
어이, 저쪽에 누가 있어. 이게 뭐라? 빨리! 사출 시트 가동한다.
저기 적 하나. 덫에 걸렸어.
공격받고 있다.
적과 마주쳤다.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장전 중.
여기 나쁜 놈들이. 복제기가 내렸.
걱정 마, 실바. 에이제이체가 항상 널 지켜줄 거야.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에너지가 더 필요해. 닉스 키트 쓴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어, 힘들어. 씨. 어우, good job이에요. 어우, 되게 잘 하신데요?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
어. 야, 이거, 지브롤터, 아, 지브롤터보다 훨씬 낫긴 낫다. 이거 황록이라서. 후반에 황록이 기본적으로 보장돼서 확실히 낫긴 낫다. 어? 지브롤터 뭐 안 쓰는 이유가 있긴 해. 아우, 저, 정말 잘하셨어요. 화장실 좀.